남성 성기 확대 수술을 고민하고 계신다면 어떤 재료로 진행되는지 궁금하실 텐데요. 특히 진피 이식을 고려하신다면 사용되는 진피의 종류에 따라 수술 후 결과나 만족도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미리 알아두시는 게 좋습니다. 진피 이식에서 많이 사용되는 재료는 크게 동종진피와 이종진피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이름은 비슷하지만 유래된 조직이 다르기 때문에 특징도 차이가 있습니다. 먼저 이종진피는 소나 돼지 같은 동물의 피부를 가공해 만든 재료예요. 반면 동종진피는 사람의 피부 조직에서 얻은 콜라겐 성분으로 제작된 진피를 말하죠. 이식 후 결과를 생각하면 인체 유래 성분인 동종진피가 이물감이 적고 조직과 자연스럽게 어우러질 가능성이 높아서 많이 선호되는 편입니다. 동종진피의 장점은 이식 후 세포가 빠르게 유입되고 혈관이 형성되는 반응이 나타나면서 자가조직처럼 기능한다는 점인데요. 이런 특성 덕분에 생착이 잘 이루어지고 이식 후 거부 반응도 상대적으로 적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특징은 콜라겐 교차 연결 구조를 가지고 있어서 이식된 조직이 체내에서 흡수되는 속도가 느리다는 점이에요. 즉, 시간이 지나도 결과가 오래 유지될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그래서 진피 이식을 활용한 남성 성기 확대 수술을 계획하실 땐 보다 자연스러운 결과와 지속성을 고려하신다면 동종진피를 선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